학생이 찾아와서 좀 끊겼죠. 자, 다시 봅시다. 나의 분자식 찾으라고 되어 있는데, 나의 분자식은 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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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도를 보시면 됩니다. 뭐 압축 풀기 전에 밀도 봐도 되지 않을까요? 자, 밀도비 보면 가대나 밀도비가 몇 대 몇? 어, 부피분의 질량 하면 뭐 일 대 이가 나오네요. 왜 일 대 이일까요? 밀도비가 일 대 이인 게 왜 중요할까요? 이게 바로 분자량비죠. 분자량이 두 배네요. 에이비인데 얘 딱 두 배. 그러므로 에이투, 비투일 거다. 이렇게 잡아줄 수 있죠. 자, 이렇게 잡아주고, 그리고 플러스 때 부피 일, 이분의 일, 그게 몰수비랑 똑같죠. 이 대 일 대 일, 이 대 일 대 이 이렇게 잡아준 다음, 어, 여기 일 그램당 부피, 일, 밀도의 역수비, 일 그램당 분자수비, 밀, 질량당 몰비 다 같은 말이에요. 다 뭐예요? 암모니아의, 자, 암모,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 분자량 십칠짜리, 수증기 에이치투오 <coughs> 분자량 십팔짜리 다 십칠분의 일 대 십팔분의 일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정리하시고, 암모니아 수증기 일 그램당 수, 수소 원자 수비가 몇 대 몇? <clears throat> 이거 어떻게 해요? 십칠분의 삼 대 십팔분의 십팔분의 이죠. 일 몰의 분자량분의 일 그램당이니까 분자량분의 수소수 세 개, 두 개, 십팔분의 이 이렇게 밑에 분모, 분모의 분자량 쓰고 분자에 뭐 쓰죠? 일 몰당 엑스엑스엑스. 마이크 좀 연결할게요. 갑자기 소리가 커질 수 있어요. 마이크 연결해서. 오, 마이크를 안, 안 꽂고 있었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에이비 구하세요인데, 어, 그래서 에이비는 십칠분의 삼 대 십팔분의 이, 이게 에이비일 거고요. 그냥 정수비 안 고치고 넘어갈게요. 귀찮으니까. 자, 일 그램당 원자수 B와 일 그램당 수소 원자수 B 관계. 자, 별거 없어요. 얘 암모니아 수소 세 개, 원자 네 개짜리거든요. 그러니까 암모니아, 자, 여기다가 곱하기 얘는 삼분의 사 해주고 얘는 곱하기 이분의 삼 해주면 되죠. 왜? 수소가, 무, 물이 에이치투오자 수증, 수증기 수소 두 개 분자 세 개짜리잖아. 전체 이분의 삼 곱해주면 되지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일 그램당 수소 원자수 비 말고 일 그램당 원자수 비는요, 삼분의 사 에이 대 이분의 삼 비 이렇게 될 거고요. 그치? 자, 이게 일 그램당 뭐예요? 원자수. 그치? 자, 그래서 일 그램 원자 수 요거고요. 그 다음에 분자당 원자수. 음, 분자당 원자수. 이게 오 대 삼입니다. 자, 생각해 볼게요. 어, 우리가 분자량 비 구하라고 했는데 분자량 비는 밀도비죠? 부피분의 질량이에요. 부피분의 질량. 이것분의 이거 오 분 분모에 이거 이거 아 이렇게 쓰면 좀 헷갈리시죠? 지우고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일 그램당 원자수는요, 다 이거는 질량분의 원자수비예요. 그 다음에 어, 부피, 분자당 원자수, 이거 분자당 원자수가 몇 대 몇? 오 대 삼이에요. 그치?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분자량 비거든요. 분자량 비는 부피분의 질량이에요. 근데 여기서 부피비가 원, 분자수비랑 같잖아요. 그치? 그리고 질량 여기 이렇게 같죠? 그래서 어, 여기 오 대 삼에다가 요거에다가 여기 얘를 나눠주면 되는 거거든요. 요거 일이라고 하고 요걸 이라고 하면 일 어, 나누기 이를 해주면 딱 부피분의 질량 나요. 왜? 원자수 원자수 이거 분자가 같으니까 나눠질 거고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오의 삼분의 사에이 대 삼, 이분의 삼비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세부 정리는 여러분들이 하시고 이렇게 넘어갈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건 뭐 제가 수업 때 많이 했던 거라 넘어갈게요. 충분히 연, 연습이 됐을 거라 믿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어, 여기 요거 볼게요. 좀 뒤로 넘어가서 어, 십사 페이지 수소 오 몰과 산소 이 몰 반응식부터 쓰면 돼요. 수소 에이치 투 <coughs> 엔 투 그래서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 삼, 이 이렇게 개수 맞춰주시고 이게 오, 일이 있었죠? 계수비대로 이제 삼 대 일 대 이로 반응하니 빼기 삼 빼기 일 더하기 이, 여기 요 계수비대로 여기 써주시고 남은 거 이, 제로, 이. 자, 처음에 원래, 원래 <clears throat> 육 몰 있었는데요. 반응 후 사 몰이 됐네요. 옆에 삼분의 이 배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잡아주시고 나머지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제 질량으로는 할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메테인과 산소 씨에이치 포 오 투 이 씨오 투 에이치 투 오 이렇게 잡아주시는데 이게 사 그램입니다. 이십 그램이에요. 아하. 자, 그러면 여기, 여기, 음, 좀 정리해보죠. 반응물이 이렇게인데 반응에서 엔엠더블유가 라는 게 있어요. 지금 이 N은 뭐냐면 개수, 입자 수를 얘기한 일, 이, 일, 이. M은 분자량. <clears throat> 십육, 삼십이, 사십사, 십팔. 이거 두 개 곱하면요, 십육, 육십사, 사십사, 삼십육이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 반응이 일어날 때의 질량비입니다. 그래서 질량비가 십육 대 육십사 대 사십사 대 삼십육 이렇게 정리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빼기 이십이면요. 어, 계산을, 이거 정리 좀 해볼까요? 사, 십육, 십일, 구 이런 식으로 되나요? 그래서 어, 빼기 이십 하면은 얘는 어, 사분의 오, 빼기 오 이렇게 정리되고, 그러면은 십일 곱하기 사분의 오만큼 더해지고 구 곱하기 사분의 오만큼 만들어지겠네요. 뭐 그러면 얘는 사분의 오십오 그램, 사분의 사십오 그램, 육, 오, 이렇게 되는데, 어, 문제가 됐네. 이게 오 그램이 안 되잖아. 어, 이거 틀렸네. 그치? 마이너스 질량 나오네요. 안 되겠네. 이거 틀렸네. 그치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요걸 빼기 사 해주고 빼기 십육 더하기 십일 더하기 구 해주면 딱 되네. 사, 십일 뭐 한다고 이렇게 힘들게 계산했지? 그렇게 하면 이거 딱 한 개 반응 다 끝내고요. 사, 십일, 구 그램 이렇게 갖고 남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반응에서 없어지고 사라지는 질-, 물질, 없어지고 사라지는 물-, 물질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육, 만들어지는 물질 플러스 십일 플러스 구, 합치면 딱 합이 똑같아요. 그치? 이렇게 되고요. 어, 그리고 반응 전에 남아있던 물질의 질량 얼마? 이십사. 반응 후에 남아있는 물질의 질량 딱 이십사. 이게 질량 보존 법칙이죠. 이십사, 이십사로 같습니다. 요 얘기를 한번 해보자는 거였죠. 자, <clears throat> 나머지 요건 집에서 직접 해보시고요. 어...